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집 뒤에 야산인데 제가 한 십 년 전에 산에 놀러 갔다가 산에 고사리가 많이 있어 가지고 몇 포기 캐다가 이 산에다가 심어 놨더니 이게 세월이 흐르면서 이 고사리가 땅속으로 뿌리를 뻗어서 이제 번지기 시작해 가지고 지금은 지금 평수가 처음에 몇 포기 심어 놓은 것이 한 이삼십 평 정도로다가 이제 늘어나 가지고 이제 지금 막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여기가 좀 추워서 산이 높아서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지금 집사람이 이제 전번에 한번 이제 자르고, 자르고 오늘 또 여기 자르는 것 같습니다. 저쪽에는 이 둥글레차를 조금 심었더니 둥글레차도 지금 영상을 올려드릴 테지만 아주 많이 퍼져 가지고 지금은 한 서너 평 넘게 퍼진 것 같습니다. 둥글레차도 무척 차를 끓여 드시면 맛도 구수하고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이 고사리는 이제 산에서 자라기 때문에 뭐 약도 줄 거 없고 퇴비나 조금 뿌려주면 더 좋은데, 퇴비도 못 뿌려줬는데도 이렇게 갈잎 썩은 걸로다가 이 고사리가 크는 거 보면 참 신기합니다. 지금 보면은 다 이렇게 땅속에서 옆에도 지금 다 이렇게 지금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고 지금 땅속에 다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쪽에도 지금 막 이렇게 올라오고, 고사리는 이 뿌리를 물론 분양하는 곳도 많이 있지만 몇 포기 캐서 이렇게 심어만 놓으면 예, 벌레가 먹지도 않고 그냥 본인 이 고사리 뿌리가 땅속으로 뻗으면서 자꾸 이제 예, 번지고, 이제 봄 되면은 사월 한 중하순경부터 이제 고사리가 나오면 요만할 때 똑똑 분질러서 그냥 말리셨다가 예, 삶아 드셔도 되고, 아니면 예, 살짝 삶아서 말리셨다가 담궜다가 또 무쳐 드시고 막 그러는데, 나물 종류에서는 고사리 같이 이렇게 맛있는 거는 흔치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몇 포기 캐다 심은 게 이렇게 번질 줄은 몰랐습니다. 올해는 좀 여기다 더 신경을 써서 칡넝쿨 같은 거 벗는 것도 좀 잘라주고 퇴비도 좀 뿌려주고 석회도 조금 뿌려주면 더 도움이 될 텐데, 예, 그렇게 못했습니다. 그래서 집사람 저기 자르고 있는데 저렇게 찔레꽃이 났는 저것도 없애버렸어야 되는데 저것도 내비두고, 고사리가 이 풀을 이기더라고요. 예, 조금 일 년에 한두 번씩 이제 뭐 칡넝쿨이라든지 찔레라든지 이런 갈참나무 같은 거 사이사이 나는 걸 좀 없애주면 더 좋은데, 이제 고사리가 꽉 우거져 가지고 이제 유월 달부터 막 크는 거는 꽉 우거져 가지고 고사리가 잎이 쫙 펴지게 되면 나머지 풀들은 좀 힘을 못 쓰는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생기면 없어지지 않고 자꾸 옆으로다가 뿌리가 번져서 계속 퍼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 고사리 좋아하시고 그러면 어서 분양을 받으시던지, 아니면 밭에도 노타리 깊이 치고 두둑도 높이 하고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밭에서도 편하게 또 잘 뜯어서 말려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올해는 좀 신경을 써서 퇴비도 좀 고사리 뜯고 나서 좀 몇 푸대 갖다 던져주면 이제 내년에는 더 훨씬 고사리들이 많이 나오겠습니다. 오늘은 고사리 집사람이 뜯길래 잠깐 올라와서 고사리가 저희 집이 어떻게 해서 생겼는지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